대소변은?
아버지 거기
안 됩니다. 기저귀 차고 있어요.
괜찮아진다는 거죠, 그래도. 괜찮아지.
축하합니다.
<laughs>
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
등려하셨다면서요?
예, 지금 리틀 동현을 낳아가지고 미소밖에 안 지어지네요, 지금.
아니 무슨 밥 먹는데 자꾸 딸 사진만 보고 있어.
저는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이렇게 됐네요, 여러분. 아,
잠깐만, 이 카메라 찍는다고 일부러 잘 나온 사진 찾으려고 겁나 찍고.
맞습니다. <laughs> 한번 미소 한번 보시겠습니다.
아 귀여워라. 됐어 됐어, 그만 그만 자랑해.
아니요. 동현사.
아이고.
이때 나올 수 없는 이 미소
야, 이 짝동도 이제 내가 진짜 어릴 때 학생 때 봤는데 이제 결혼해가지고 애를 낳아가지고 이제. 응?
다 감독님 덕분입니다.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 철없는 고등학생이었는데, 네.
응. 근황이 어떻습니까? 진짜 오랜만에 만났는데.
근황은 이제 열심히 키워보고 있습니다. 지금.
아, 어떻습니까? 이 애를 놓으니까.
좀 뭔가 한마디로 표현할 수가 없는데, 저는 좀 감독님도 아시다시피 좀 감정의 기복이 없는 사람이야.
없죠. 없는 스타일이지.
예. 아, 근데 뭔가 이 작은 생명체를 보면서, 아, 내가 이 아이를 또 지켜줘야 되는구나. 이 험한 세상에 내가 아빠로서 겁니다.
와, 그 무뚝뚝한 김동현이.
<laughs> 예.
어?
아, 너무 이뻐가지고.
6, 7번에 지금 이래 지금 야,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있을 수가 있노? 그 부위가 지금 요 부위거든. 이 목이 지금 심각하다, 지금. 상당히 문제가 있고, 지금 요추는 보면, 지금 요 부위라, 요 부위. 퇴행성으로는 요 1번, 2번이 요렇게 오진 않아. 이야, 이봐, 이마에 지금 나와요. 이게, 야, 이거는 뭐 나는 신기하다. 이 정도 일인데 어떻게 견디고 있는지 나는 이게 신기할 따름이다.
괜찮아?
와.
이거 걸음걸이가 이상한데?
아유, 다리 힘이 빠져가지고 잘 안 걸어집니다. 이 왼다리에 지금 힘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오른다리로만 버티고 밸런스로 이제 걸을 수밖에 없어요.
왜 그렇대?
경추 6번, 7번에 디스크가 많이 삐져나와서 그게 이제 중추신경을 많이 누르고 있습니다. 경추 척수증이라고.
어,
디스크랑은 좀 다르죠.
어,
디스크는 뭐 수술 없이도 좀 마사지, 뭐 재활, 뭐 주사 치료 이런 걸로 되는데, 경추 척수증은 마비가 왔기 때문에 빨리 이제 수술을 해야 된다 가지고 지금.
어, 어. 그러면 수술하면 괜찮아지는 거야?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거야?
아, 지금 이제 손상 감기 때문에 그 수술하는 이유는 더 이상 이제 마비가 안 번지게 하기 위해서고, 이미 온 마비에 대해서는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죠.
와,
이제 재활을 해서 이제 찾는 수밖에.
야, 씨.
예.
많이 심각하네 그러면. 왼손은?
또 이 상체는 다 괜찮은데.
상체는 괜찮아 또?
예, 예.
그 하체 쪽으로 신경이 지금 안 가는 거네 가다가.
그렇죠. 이제 왼다리에 지금 운동 마비가 왔고, 그 오른쪽은 좀 감각이 마비가 됐습니다. 감각이. 그래서 여기 막 끌고도 막, 예, 예, 뭐 차가운 거 되든 뜨거운 거 되든 여기는 감각이 없고 여기는 이제 힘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.
감각, 아, 안 느껴지는 거. 아, 진짜. 아니 근데 이 상태로 어떻게 싸웠던 거야?
모르겠습니다, 저도.
아니 그때도 안 좋았잖아요. 안 좋았는데 싸웠잖아.
그렇죠. 그렇죠. 그때는 예, 안 좋은데 제 병 같은 거는 처음 와보거든요.
한국 때 할 때도.
원래는 운동 재활 마사지로 다 극복을 하려고 했는데 이번에도 웬만하면은 술 안 하고 그냥 혼자서 재활하는데 찾아가서 좀 하려 했는데 아 이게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니까 뭐 걸어서 왔다 갔다 하기도 힘들고 아 안 되고 빨리 수술해야겠다 싶어서 이 병원 와서 수술 날짜 잡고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.
수술 언제?
내일 합니다, 내일.
아이고 고생했네 진짜. 아니 이 상태로 UFC 싸웠던 거잖아.
그렇죠.
야 진짜 진짜 대단한 삶이다, 대단한 삶.
아 이상하더라고 내가 운동하는데 뭔가 몸이 안 움직여져 예전처럼 멈춰져 있는 느낌이고.
내가 그래 그 말 했잖아. 내가 몸에 반응이 없다고, 느리다고.
예.
반응이 너무 느렸어요. 반응이 한참 뒤에 반응을 하는 거예요. 몸이 느리고 근육도 안 붙고 뭐 일단.
근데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제가 뭐 나이도 이제 30 지나서 한 살 한 살 차오르고 이제 빨리 뭔가 빨리 contender 자리에 치고 가야지. 제가 언제까지 뭐 몸 상태 기다리고 있다가는 조금 그런 기회를 다 놓치지 않을까.
야 왼발이 이상해.
예, 예.
아 하지마 하지마.
저 이거 쓸 때 요래거든요.
아, 하지마 하지마. 아니, 안 그러지구만.
안 그러지는데 이제 밸런스로.
야.
괜찮습니다. 저 늘 그렇듯이 이것도 이제 극복하고 이제 멋지게 복귀를 해보겠습니다.
아니 이 몸으로 어떻게 싸웠던 거야? 이 사람 미련하게 병원 안 가고 왜 그랬던 거예요 도대체.
이게 또 싸움이 좋다 보니까
아니 진짜 네가 진짜 정신력이 너무 좋아. 근데 나는 이상한 걸 느꼈거든 UFC 싸울 때.
예, 저도 이상한 걸 느꼈어요 이제. 뭐지 이랬는데 이게 뭐 이게 눌리고 있으니까 신경을 반응이 느렸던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예,
수술 잘 하시고 수술 끝나고 나면 제가 다시 한번 방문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예.
회복 브이로그 한번 찍어주세요.
야 가만 누워 있어라. 지금 다 왼다리가 안 움직이고 진짜 미치겠네 진짜.
아, 예, 예.
아 참 마음 아프게.
들어가고 예, 예, 예.
먼저 잘 하시고 제가 면회가 안 되니까 일단 수술 끝나고 갈게요. 예.
괜찮냐?
고맙습니다.
괜찮아?
네.
뭐가 괜찮아 임마. 괜찮기는.
아,
지금 다리 감각이 없어?
이거 마비 상태죠 지금.
야, 다리가 많이 얇아졌는데?
아, 이제 힘이 안 들어가니까.
어디부터 지금 감각이 없는 거야?
지금 이제 여기.
왜 아프면 아프다 말을 안 하고 그래서 한 거야 도대체.
학원도 청소도 나중에 아버지가 다 닦으면
아니 지금 아이고, 명호도 어제 전화 와서 울고 막 다들
예.
혼자 청소 다 했어.
어? 지금 우리 옛날에 운동 같이 하던 사람들은 서로 전화 통화하면서 다 울고 지금.
예.
어?
아, 그래요. 제가 또 의도치 않게
그러네. 이거는 진짜 너무 불편하다.
대소변은
아버지 거기
안 됩니다. 기저귀 차고 있어요.
아니 그 의사 선생님은 뭐라 하는데 된대?
이게 척수증 수술이 수술한다고 해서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. 그냥 거기서 증상을 멈춰주는 수술. 그러니까 이미 진행된 거에 대해서는 좋아질지 안 좋아질지에 대해서는 저한테 달렸죠.
그래도 괜찮아진다는 거죠. 그래도 괜찮아질 가능성이 있는 거죠.
그쵸. 가능성은 있는 거죠.
근데 니 왜 이렇게 무덤덤하냐 지금 이 상황에 지금?
지금 수술한 지 2주 넘었거든요. 그건 뭐 초창기 때 아마 우울하고 막 그런데 지금은 뭐 그 단계는 이미 지났고, 제가 수술 뭐냐면 여기 앞뒤로 다 했습니다.
아, 앞으로 쪘네. 앞뒤로?
예. 보통 둘 중에 하나 하는데 이게 디스크, 유압술, 인공 디스크 넣은 거죠.
가슴 밑으로 움직여지지 않고.
배에 힘이 딱 안 들어가는 거죠. 배부터는.
그럼 대소변이 나온지도 모르네 지금?
그렇죠.
여기 앞에 쌤한테 얘기하면 되는데 앞에 쌤이 없어가지고 불편한
될일이 아니네 진짜. 이 안 심심하냐 이거? 가만 앉아있게.
아, 근데 뭐 또 사람이 적응을 또 하더라고.
이렇게 팍 해야 되는데
처음에는 이제 막 척추 카페 이런데 제 막 사진이랑 증상 이런 거 올려가지고 또 어떤가 또 들어보고
확인하고 어디 있는 건 찾아보겠다.
비슷한 증상인 사람 많아요?
많진 않죠. 저처럼 이까지 와서 수술한 사람이 없습니다.
그러니까 그 전에 아픈 놈이
이거는 사고, 뭐 교통사고급 아닌 이상은.
진짜 미련하다 진짜.
예.
<laughs> 왜 그런 거야. 어제 내가 술을 먹었는데 명호 갑자기 새벽에 연락이 온 거야.
예. 아, 예.
말하면서 울더라고.
예.
전화 끊고 나도 내 혼자서 화장실에서 울었어.
아, 아유.
이게 우리 이 고등학교 때부터 봐서 운동하다 그 모습도 다 떠오르고 막 옛날 생각이 나니까.
아버지 동생은
그 신경만 안 누르고 있었어도 더 퍼포먼스가 좋았을 텐데.
아니 진짜 대단한 놈이다. 이 상태로 어떻게 UFC에서 그렇게 이겼던 거야? 이거 진짜 대단한 놈.
괜찮습니다.
혜연이는 왔다 갔어?
아, 주말에 오는데 힘들죠, 지금. 애기 혼자 봐야 되고. 애기 50일 때, 딱 50일 때 여기 입원해가지고 그러고 20일 흘렀네.
저 애기가 며칠 됐지? 태어난.
70일 됐네.
애기는 또 왜 너무 이쁘던데.
예. <laughs> 다행히.
애기도 못 보내 그럼 지금.
영상통화로 매일 보고 있습니다. 그냥 하루가 다르게 크더라고요. 마음이 아프죠, 그거 애기 생각하면. 와이프도 이제 애 낳은 지도 몸도 이제 성치 않는데 또 이제 혼자 그렇게 돼버리니까.
아, 빨리 좋은 생각하고 빨리 돌아올 거야.
예.
예.
알겠습니다.
강인하게 금방 돌아올 겁니다.
예.
계속 움직이는 걸 해야 되네, 그러면.
계속, 계속 그 신경을 찾아야 돼요.
움직이려고. 될 거야. 된다.
하고.
워낙 강인한 사람이라 가지고 이 몸으로 UFC에서 싸웠던 사람인데 지금 이 정도면 뭐.
예.
야, 느껴지냐?
아, 예.
느껴져?
예.
그럼 됐다.
예.
할 수 있다. 너 할 수 있다. 아, 진짜 살살 눌렀는데도 느껴지네.
예.
이 놀라셨을 구독자님들이 있을 것 같은데.
그거 날리면 안 돼.
예.
이거 뭐, 그거 뭐,
아, 제가 어쨌든 예상치 못하게
하는데 뭐.
아니, 날리면 안 돼.
지금 이런 상황에 처해졌지만 저는 이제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그 재활에 성공해서
그거 내가 두 개 가져갈 수 있는데 아버지 그걸 왜 날려버려요? 자, 이거 휴지통에 들어가. 아니, 그걸 왜 날리? 에헤이, 폰을 다 잡았네.
좀 뭐랄까 이런 일도 잘 극복해낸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
아, 이거 휴지통에. 아버지 지우고 휴지통에 가서 있어. 요거는 나중에 없어집니다.
그렇게 할 거고.
여기 있네. 이거를 없애면 안 돼.
고맙습니다.
예.
왜냐면 이거를 요래 해가지고.